어, 이사장님, 우리 나가고 나서 들어오면 안 되냐고 그렇게 대답한다는 거야.
아,
그러니까 늘리는 걸 반대하는 거야.
아, 그저 늘리는 걸 반대한다.
예, 예.
자기들은 나갈 언제 나가려고 그러는데
아, 나는 다 어떻게 말 못하죠.
언제 나갈지는 몰라.
아, 그 모르죠.
아니 그런데 지난번에 부총회장이 뭐 징계한다는 걸 막고 뭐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 노회장한테 물어보니까 뭐 우리하고는 상관없다고 막 그렇게 버티던데 동창이고.
예. <laughs> 그래요. 어렵지.
잘 좀 하시오.
<laughs> 목사님 왜 그러셔?
잘 좀 해서
저기, 아니, 저기 녹음은 하면 뭐, 저, 도움 안 되고요.
예.
어, 설득은 하고 있어요.
설득을 해.
아, 당연히 설득하죠. 그리고 이제 어쨌든 주력 부대들은 하자는 쪽이고, 그리고 이제 여성이사가 관건이에요.
아,
왜냐하면 열네 명이 다 오더라도 그분들이 세 표잖아요.
그러니까.
근데 열두 명 정도 온다 그러면 그분들은 잘 안 빠지거든요.
아니 김종영 목사를 살려낼 수 없어요?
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 총회하고 관계가 풀려야 가능하지.
예.
여론이 저게, 저게 사실상 아웃 시킨 거잖아요.
백광식 목사 아웃시켰다고? 왜?
이거 끄고 얘기해.
그래. 그러고 얘기합시다.